승호야, 아이고 힘들어. 해봐.
어.
오, 많이 들었다, 많이 들었다.
아이고 잘하고 있어.
말. 안 갖고 왔어, 안.
승호야, 어이구.
아니야, 엄마가 사진 찍어주려고 카메라 갖고 왔어.
승호야, 아.
아이고, 엄마 또 졌죠?
뭘 또 졌죠.
아유.
운동 열심히 하면 엄마가 오 분 일찍 줄게.
<laughs> 아우 힘들었어. 이제 골라 쉬었다가 해.
아, 이제 또 쉬었다 하고.
어.
골라 쉬었다가 해.
옳지?
아.
이모, 우리 엄마 가방 안, 안 간들, 안 들고 왔지?
안 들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.
그지?
아니야.
아니야, 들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.
내가 카메라를 너 갖고 왔어. 이게 찍어주려고.
아들 예뻐라.
들고 온 걸로 알고 있는데. 들고 것 같은데. 출발할 적에.
어, 어, 어.
오다가 올 순대도 없지.
<laughs> 순대도 없어.
어, 어.
저건 뭐야, 저 아니고. 옷은 저기 있고. 이건 내 건데.
세상에 고개를 고개를 가누네.
아이고 지금 다리 지금 다리 다리 이제 다리.
아이, 귀여워.
올라가.
아이고
이제 귀여워.
아이고.
옳지?
아이고 아이고.
옳지?
이거 언니 백 아니야?
옳지?
아, 맞아.
<laughs>
<laughs>
내 조수야 너는.
어제하고 오늘하고 또 달라.
그러니깐요.
어제는 막 뻘겋게 해가지고 막 이러더니 한번 해봤다가 아우.
세상에 하루가 달라. 아유, 쟤 어머, 쟤 좀 봐, 쟤 좀 봐.
오.
기어가겠다. 승호야, 거 기계 써. 어머, 너무 이쁘다. 이런 걸 찍어가려고 내가 갖고 왔구만. 어머, 쟤 쳐다보는 거 봐.
<laughs> 귀여워.
승호야, 가만있어.
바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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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바둥.
내가 이거를 발광을 금지하고 찍어야 되겠어.
<laughs>
어.
아, 어. 아이고 이거 이거 일로 돌아온다 일로 돌아온다.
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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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옳지, 옳지, 잘한다.
야, 너도 그렇게 애가 그래, 양쪽으로 균형을 맞춰 그러면은.
저저저저저저. 아, 아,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쪽으로. 아, 이제 이쪽으로. 아이고 힘들었어. 이쪽으로 이제 왔습니다.
세상에. 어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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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머.
아, 아이고.
아유, 힘들어.
나 여기 하지 마.
절로 갔어, 절로 갔어.
이게 편해.
<laughs>
절로 갔어, 절로 갔어. 아이고.
귀여워.
지 아들한테 지가 반해가지고. 어. 아유, 괴로워.
아, 아.
힘들어 죽겠어.